어, 이제 늙은 호박, 호박 순치기 지금 이제 형태를 보여주는데 지금 왜 이렇게 길고 빨라가 아니라 여기 하우스입니다. 하우스에서 제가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건 슈퍼 호박, 뒤에서는 지금 맷돌 호박, 맷돌 호박은 공중부양, 자, 슈퍼 호박은 바닥으로 가는데 순치기를 이제 가르쳐 줄게요. 분명히 호박은 이 안에가 수꽃이 본진을 이루게 돼 있습니다. 이 정도 선상에서. 그래서 순을 확 쳐줘야 됩니다. 한 네다섯 장에서 일단 수꽃이 잘 보일 수 있도록, 그리고 이 잘라줌으로써 꽃이 더 빨라준, 빨리 핍니다. 그리고 자, 본진을 잘라 이제 순치기를 하고 쭉 나가면 가렸던 것들 좀 시원하게 어스식으로 지그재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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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지고 한 이 미터 정도 지금 나왔어요. 이 미터 정도. 자, 암꽃이죠. 자, 암꽃. 자, 그리고 이것도 암꽃. 뒤에 수꽃. 어, 지금 잠깐 보시면 오늘 수정이 돼가지고 지금 막 암꽃들이 막 계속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수정을 해주는 거. 수정은 되게 간단합니다. 수꽃을 따가지고 암꽃에다 문질러주고 수꽃 하나를 한 세 개 정도 암꽃에다 문질러주면 거의 백 퍼센트 수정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미터 정도 나와가지고 보시면 이제 여기서 중요해요. 여기서 내가 하나를 달았어요. 그 다음에 다시 자, 마디 가지들이 이제 뻗어 나가려는 가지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중요한 게 뭐냐, 하나를 달고 두 개를 달고 세 개를 달든 일 점 오 미터에서 내가 하나를 달고 두 개를 달았다 치자. 그러면 더 이상 세력은 호박 키우는 데 쪽으로만 유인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나가면 나갈수록 뭐가 생기느냐, 영양분이 빠져나가고 그 다음에 달아봤자 크기가 사이즈가 되게 작아요. 그래서 지금 요 정도 나왔을 때 이제 순을 정리할게요. 그럼 저는 의도가 뭐냐, 하나만 달겠다 이거, 하나만 잘 키우고 아니면 두 개를 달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 나는 가지를 잘라줍니다. 순을. 그리고 어스에서 이쪽에서 지금 하나를 더 빼보고 나머지는 다 없애버릴 겁니다. 자, 요런 식으로 또 여기도 나왔죠. 새순. 지금 마디 가지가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때 잘 잡아 주셔야만이 호박이 굉장히 많이 큽니다. 자, 요런 식으로 정리를 한번 순치기, 호박 순치기를 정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때는 뭘 해 주시냐면은 칼슘제를 넣어 주셔야 돼요. 질산 칼슘이나. 왜? 칼슘으로 들어가서 호박이 더 튼튼해지고 야물고 그 다음에 더 힘을 받습니다. 왜냐면 뚝뚝 떨어져요. 영양 부족이면 호박이 크다가 톡 톡 떨어지니까 그런 거 유념하시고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